제게는 가족보다 더 가깝다고 생각했고 제 인생이 끝날 때까지 평생 함께 할 줄 알았던 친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친구에게 저는 결국 배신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친구와 저는 흔히 말하는 어릴 적부터의 친구 사이는 아니었지만 그 누구보다도 서로를 가장 잘 알고 가까웠다고 생각했고 또 의지했었던 사이였죠. 우선 저는 30대 초반이며 서울 토박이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를 처음 알게 된 지도 벌써 10년이 훌쩍 넘은 얘기죠. 친구를 처음 알게 되었을 때는 대학교 때 시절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 대학교를 가는 날 마치 학창시절처럼 낯선 사람들이 가득했죠. 그런데 제 옆자리에 앉았었던 그 친구는 제게 먼저 말을 건넸습니다. 자신은 어릴 때부터 제주도에서 자라서 낯선 환경이라 저에게 잘 부탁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서울에 살았을 뿐이지 여기 있는 모든 게 다 낯설고 부담스러운데 이런 부탁을 하니 뭔가 부담스럽긴 했지만 반갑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의 성격은 그렇게 타고난 사람이었죠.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아무렇지 않게 다가가는 그런 성격의 친구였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저도 너무 부담스러운 자리였기에 말을 걸어주니까 고마웠습니다. 제게는 낯선 환경에서 도움이 돼주었던 친구였죠. 그 친구와 저는 어떻게 보면 아무도 모르는 낯선 사람들 가운데 처음으로 친구가 된 셈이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많은 시간을 함께 붙어 다녔고 결국 동아리까지 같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겠지만 제가 대학교 생활을 할 때만 해도 특정 동아리는 마치 군대 마냥 군기가 엄청 강했습니다. 저는 동아리 활동은 취미라는 생각이 강했었고 언제든지 그만두면 그만이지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제가 그 동아리에 들어가게 된 이유가 있었죠. 왜냐하면 지금의 제 아내가 그때 제가 짝사랑했었던 여자였습니다. 대학교에 오자마자 반했던 여자였죠. 저희 학과 특성상 대부분 남자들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 아내는 그때 당시에 몇 명 안 되는 여자들 중에서도 아주 인기가 많았죠. 지금에서야 하는 말이지만 저 말고도 고백을 많이 받았다고 했던 걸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신입생 환영회에서 제 아내를 처음 만나게 되었고 예쁜 외모에 밝고 털털한 성격에 첫눈에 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지내고 싶었고 매일같이 보고 싶었죠. 하지만 평상시에 마주치고 싶어도 잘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도대체 왜 잘 보이지가 않나 싶어서 원인을 찾아봤습니다. 알고 보니 제 아내는 학과 생활보다도 동아리에 더 뜻이 켰던 건지 수업 시간 외에는 늘 동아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보이지 않는 이유가 동아리 때문이란 걸 알게 된 후로 저는 그 동아리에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 친구도 제가 가입한 동아리를 따라서 가입하더라고요. 그때는 단순히 저를 따라서 가입한 걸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10년이 넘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때 당시에는 많은 게 즐거웠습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 술을 마시는 것도 새롭고 즐거웠고 동아리에 가서 스트레스를 받을지언정 제가 사랑하는 아내를 매일같이 볼 수 있었으니깐요. 그런데 그런 마음만 가지고 적성에 맞지 않는 동아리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기에는 많은 고통이 뒤따르더라고요. 제가 동아리에 별로 관심이 없는 걸 알아챘는지 바로 윗 기수의 남자 선배 한 명이 어느 순간부터 저를 자꾸만 건들더라고요. 니까짓 게 왜 여기 와서 물을 흘리냐. 이따위로 시간 때울 거면 꺼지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자존감이 너무 무너졌고 화가 나서 그만둬버릴까라는 생각을 한 두 번 한 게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좋아하던 아내가 동아리에 있었기에 차마 그럴 수가 없었죠. 그러다 저는 선배가 하는 말에 도저히 참지를 못했고 큰 각오를 하고 결정을 했습니다. 내가 나가는 일이 있더라도 고백은 하고 나가겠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고백을 하려고 몇 날 며칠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다 때마침 고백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죠. 저는 시험 기간이라 공부를 했고 밥을 먹고 잠깐 잠이나 잘까 해서 동아리 방에 들렸더니 제 아내가 혼자서 동아리에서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오늘 고백을 해야 하는 기회이구나 싶었고 제 진심을 담아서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듣더니 곧장 아내는 장난치지 말라며 저의 고백을 거절했었죠. 그래서 저는 장난으로 하는 말이 아니고 당신 때문에 관심도 없는 동아리에 가입까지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주 오랫동안 깊은 생각에 잠겨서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신은 고민할 게 있다면서 생각을 해보고 대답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날로부터 일주일 정도를 기다렸습니다. 제 아내는 저의 고백을 받아주게 되었고 저희는 교제를 시작하게 되었죠. 그 이후 저는 동아리를 탈퇴하려고 했지만 여자친구가 여기에 있는데 다른 남자들이 찝쩍거릴 것 같아서 결국 끝까지 버텼었죠. 하루하루가 행복했었고 대학교를 오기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첫눈에 반했던 여자와 연애를 하게 되었고 평생을 함께할 만큼 마음의 단짝이라고 생각되는 절친한 친구가 생겼으니깐요. 저와 아내는 자연스럽게 친구도 함께 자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저는 군대를 가게 되었고 친구는 미국에서 출생만 한 미국 시민권자였기에 군대를 면제받게 되었죠. 저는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여친에게 다른 남자들이 절대로 찝쩍거리지 못하게 잘 부탁한다고요. 그러자 친구는 그런 걱정은 하지 말라며 건강히 잘 다녀오라고 했고 저는 그렇게 군대를 가게 되었습니다. 제 아내에게는 정말 미안하고 고마웠습니다. 서로 만나게 된 지 2년밖에 안 됐을 때 혼자 내버려두고 가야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2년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다려주는 모습에 제가 평생 책임을 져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와 아내는 군대를 다녀온 시간을 포함해서 5년이라는 길다면 긴 시간 동안 교제를 하게 되었고 곧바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친구는 제가 결혼을 한 뒤로 자신의 고향인 제주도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죠. 친구는 제주도로 돌아가게 된 후에 부모님의 지원을 받아서 해양 레저숍을 운영하더라고요. 그렇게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룬 친구는 젊은 나이에 억대가 넘는 연봉으로 성공한 삶을 이루었고 저는 그저 그런 평범한 직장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친구는 1년에 한 번 정도씩 얼굴을 보게 되었죠. 하지만 너무 친했던 친구라서 아주 오랜만에 보더라도 어제 만난 듯이 전혀 거리낌이 없었고 저희는 늘 그렇듯 우정을 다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친구는 이번에 비즈니스상 미팅이 있어서 서울로 온다고 하더라고요. 반가운 마음에 아내의 허락도 구하지 못한 채 저희 집으로 꼭 오라고 말했습니다. 막상 말하고 나서 끊고 나니 아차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내에게 어렵게 말을 했죠. 성원이가 다음 주에 서울 올라와서 집으로 오라고 했는데 괜찮아 라고 하자 아내는 잠깐 멈칫하더니 응 그럼 괜찮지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저는 아내가 이해를 해주어서 다행이구나 싶었습니다. 며칠이 지난 뒤 친구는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고 일을 마치고 저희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아내는 친구에게 간단히 인사를 하고는 술상을 차리러 갔고 친구와 저는 오랜만에 만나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죠. 그렇게 한창 술을 마시고 자고 일어났더니 친구는 여전히 잠을 자고 있었고 저는 늦잠을 자버리는 바람에 정신없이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퇴근을 하고 집으로 들어갔더니 친구와 제 아내가 마주 앉아서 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저는 친구에게 내려간 줄 알았더니 아직 안 갔어? 라고 묻자 친구는 아직 일이 덜 끝나서 며칠만 더 있다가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자 아내는 서울에 아는 사람도 없고 여기에 친구가 있는데 굳이 딴 데 가지 말고 저희 집에서 머물러도 된다고 말하더군요. 친구는 너무 민폐가 아니냐며 괜찮냐고 하는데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내도 괜찮다고 하는데 친구가 되어가지고 다른 데 가서 자라고 할 수도 없었죠. 저도 네가 괜찮으면 여기에서 지내도 된다고 했고 친구는 곧바로 고맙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내는 저도 앉아서 같이 밥 먹자며 밥을 차려주는데 뭔가 기분이 이상하더군요. 열심히 일하고 집에 들어왔더니 아무리 친구라지만 아내와 단둘이서 밥을 먹고 있다는 게 찜찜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너무 과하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싶어 그냥 그러려니 할 수밖에 없었죠. 옷을 갈아입고 식탁에 앉으니 비싼 한우가 놓여져 있었고 온갖 음식이 푸짐히 차려져 있더라고요. 저는 아내에게 이게 뭐냐고 묻자 친구가 대답하더라고요.
제 아내가 먹고 싶어 해서 아까 같이 장 보다가 자기가 샀으니 부담 갖지 말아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둘이 같이 장도 보러 갔다 왔냐고 묻자 친구는 술도 깨고 산책도 할 겸 같이 다녀왔다고 하더군요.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그렇지 이건 아니다 싶었고 그때부터는 기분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그날은 평소에 술은 입에도 대지 않던 아내도 합세하여 셋이서 술을 마시게 되었죠. 어느 정도 술이 들어가자 갑자기 아내는 친구에게 온갖 칭찬을 하더군요. 어떻게 너는 나이가 먹어도 아직도 예전 그 모습 그대로냐며 섬에 살아서 그런지 피부도 까무잡잡한 게 왜 이렇게 몸이 좋냐며 묻더라고요. 그러자 친구는 만져볼래? 하면서 힘을 주더니 그걸 또 만져보고 아내는 좋다고 웃더라고요. 그때부터는 그냥 기분이 더러웠습니다. 남편을 옆에 두고 이것들이 무슨 짓거린가 싶었죠. 저는 조용히 술만 마셔댔고 친구와 아내는 약간은 제 눈치를 본 건지 화제거리를 돌리더군요. 아내는 친구에게 요즘 경기도 안 좋을 텐데 제주도에도 피해가 크지 않냐며 물었고 친구는 자신이 하는 사업은 관광지 특혜를 받아서 그런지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 혜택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음에 저와 같이 여행을 오면 풀코스로 관광을 시켜준다고 하더니 다른 거 걱정 말고 비행기만 타고 넘어오라며 말하더군요. 아내는 그 말에 좋다고 싱글벙글 웃는데 그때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사실 아내에게 미안한 일이 있었던지라 거기다 대고 제가 뭐라고 말도 못했었죠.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에 저는 지인의 권유에 투자를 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사기를 당했습니다. 그때는 아내에게 조금 더 안락한 삶을 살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과감히 투자를 했지만 오히려 빚더미에 앉게 만들어서 생활을 더 힘들게 만들어버렸죠. 그래서 비싼 한우 같은 건 꿈도 꾸지 못했고 여행이라고는 신혼여행 이후로 단 한 번도 가지 않았으니 저는 도저히 할 말이 없었습니다. 기분도 좋지 않고 화를 내기도 애매한 마음에 그만 자리를 끝내고 싶었죠. 그래서 저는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면 술자리가 끝날 줄 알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피곤해서 먼저 일어날게라고 했더니 친구는 벌써 자려고? 아쉬운데 조금 더 마시지 하더니 그럼 피곤할 텐데 먼저 들어가서 쉬어, 우리는 조금만 더 마실게 라고 하더군요. 그러자 아내도 일어날 생각이 없는지 내일은 지각하지 말고 알람 꼭 맞춰놓고 자라고 하더라고요. 속으로 진짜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자존심이 상해서 다시 앉기도 뭐했고 그냥 샤워를 해버리고는 자러 먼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기분으로 잠이 올 리가 없죠.
자정이 다 되어갈 때까지 그 둘은 하하 호호 웃으며 떠드는데 친구고 뭐고 엎어버릴까 싶었지만 너무 쪼잔해지는 것 같아서 그냥 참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잠에 못 들고 누워있는데 갑자기 작게 들리던 소리조차 들리지 않더라고요. 그러더니 1분 정도가 지나자 의자 빼는 소리가 들렸고 설거지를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을 마시는 척하면서 거실로 나가봤더니 아내는 설거지를 하고 있었고 친구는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친구는 어디 갔냐고 물었더니 담배 피러 나갔다고 하더니 저보고 아직 안 잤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목이 말라서 잠이 깼다며 물을 마시고 방으로 들어갔고 아내는 설거지를 끝마치고는 방으로 들어오더군요. 그날 밤 저는 자는 둥 마는 둥 너무 짜증이 나서 잠을 뒤척였고 다음날 굳이 자고 있는 친구를 깨워서 집 밖으로 데리고 나왔죠. 친구에게는 거짓말이라도 해서 내보내야 되겠다 싶어서 말했습니다. 진짜 미안한데 아무래도 아내가 조금 불편해 하는 것 같다고 했더니 친구는 아 그랬구나. 내가 너무 눈치가 없었지 라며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러더니 어차피 오늘 저녁에 내려가려고 했다면서 미팅 다녀와서 저녁에 들어올 것 같은데 그때 짐 챙겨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오늘 나도 외부 미팅이 있어서 저녁에 얼굴은 못 볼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항상 미팅 끝나고 술자리를 하는 자리라 늦을 것 같은데 조심히 내려가라고 미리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인사를 마치고 친구는 미팅이 있다면서 택시를 타고 갔고 저도 회사로 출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괜히 쓸데없이 늦게 들어간다고 말한 것 같아서 계속해서 찜찜하더라고요. 오늘 외부 미팅을 갔다가 술자리를 가지면 절대로 빠질 수가 없는 자리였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어제 아내와 친구가 나눴던 대화도 다시 떠올고 차마 해선 안 될 상상까지 들더라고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다 보니 제정신이 아니었던 건지 집에다가 카메라라도 설치해야겠다 싶었습니다. 이미 온갖 더러운 생각을 가진 저는 밥 생각도 없었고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초소형 카메라를 사서 집으로 갔습니다. 아내는 항상 그 시간에는 운동을 가는 시간이라 집은 역시나 비어져 있더라고요. 저는 얼른 안방에 카메라를 설치했고 다시 회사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저녁이 되었고 친구와 아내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친구는 지금 미팅이 일찍 끝나서 비행기를 타러 간다며 다음에 보자고 대답을 했고 아내는 친구 배웅해주고 집에서 쉬고 있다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가 너무 제정신이 아니었구나 생각을 하면서 괜히 쓸데없는 돈 썼네 싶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외부 미팅을 갖고 술자리를 마친 뒤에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항상 그 자리는 만취 상태가 될 때까지 마시는 자리였기에 그날도 저는 만취 상태가 되어 있었죠.
집으로 들어가 보니 친구는 없었고 그 정신없는 와중에도 뭔가 찜찜한 기분이 풀린 것 같고 좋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침대에 눕자마자 곧바로 잠이 들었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 정신없이 출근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있다가 아차 싶더군요. 어제 설치한 카메라를 회수 못한 게 생각이 났던 거죠. 혹시라도 아내가 알아차리면 엄청나게 큰 싸움으로 번질 것 같아서 퇴근하자마자 빨리 치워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퇴근하자마자 곧장 집으로 들어갔더니 아내가 집에 없더군요. 아내에게 전화를 했지만 받지를 않았고 어디 갔냐고 카톡을 보냈지만 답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아내가 들어오기 전에 카메라를 치워야겠다 싶어서 뺐습니다. 근데 아내는 2시간이 넘도록 전화도 오지 않고 카톡 답장도 오지가 않았습니다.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고 진짜 아내가 바람이라도 났나 싶었죠. 그래서 저는 갑자기 카메라 생각이 번뜩 났고 저장된 영상을 돌려봤습니다. 근데 정말 너무 충격적인 장면들이 그대로 녹화되어 있더군요. 제가 카메라를 설치하고 집 밖으로 나간 지 2시간 정도가 지나자 남자 여자 목소리가 들려오더니 제 아내와 친구는 방으로 키스를 하면서 들어왔습니다. 정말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바로 욕이 튀어나왔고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그 둘은 자연스럽다는 듯이 제 침대에 누워서 스킨십을 하는데 너무 역겨워서 도저히 보질 못하겠더군요. 그래서 빨리 감기로 넘겨버렸고 오늘 날짜로 찍힌 영상을 봤더니 제주도로 내려갔다던 친구놈이 또 아내와 제 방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할 말이 없고 생전 처음으로 눈물이라는 걸 흘렸습니다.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 분노가 극도로 치밀어 오르다 보니 눈물이 난다란 걸 깨달았죠. 그러면서 제가 퇴근하기 1시간 전쯤 남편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다면서 계속 같이 붙어 있고 싶은데 아쉽다고 하더니 나가서 같이 있자고 하더니 화면에서 사라졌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보는 중에도 제 아내는 친구놈과 밖에 나서 같이 붙어 있었던 거였죠. 저는 그래서 바로 친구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역시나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근데 아내와 달리 몇 통을 걸었더니 전화를 받더라고요. 저는 침착하고 물었습니다. 제주도에 조심히 잘 내려갔냐고 물었죠. 그러자 친구는 잘 내려왔지. 그게 그렇게 궁금해서 전화를 이렇게 몇 통씩이냐고 했냐고 묻더군요. 그 말을 듣고 있는데 아내에게서 카톡이 바로 오더군요. 친구랑 오랜만에 만나서 영화를 보고 있다고 거짓말을 아주 자연스럽게 하더라고요. 카톡을 보자마자 더 이상 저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고 곧바로 욕을 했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네가 내 친구라는 놈이 어떻게 내 아내랑 바람을 필 수 있냐고 했죠. 그놈은 당황하면서 무슨 소리냐며 무슨 근거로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내가 전에 집에 도둑 들 것 같아서 카메라 설치해놨는데 이건 몰랐냐고 욕을 하니까 갑자기 아무 말이 없더니 전화를 끊더군요. 아내도 곧바로 카톡이 더 이상 오지 않았고 두 명 다 전화며 카톡이며 제 연락을 무시하고 받지를 않고 폰을 꺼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며칠 전에 벌어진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지 너무 충격적이어서 말도 제대로 나오지를 않습니다. 이미 장인 장모님께 연락해서 있는 사실 그대로를 말한 상태이고요. 더 웃긴 건 친구놈은 죄다 거짓말 투성인 정신나간 놈이었습니다. 친구놈이 운영하고 있다는 해양 레저숍의 연락처를 알아내서 전화를 해보니 전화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로드뷰를 이용해서 그 위치를 찾아냈고 근처에 있는 가게에 연락을 해서 물어봤습니다. 정말 죄송한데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데 그쪽 옆에 있는 해양 레저숍 혹시 문을 열었냐고 했더니 이미 폐업한 지 몇 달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답답한 마음에 대학 시절 같이 알던 친구에게 연락을 했더니 결국 설마 했는데 그 둘이 사고를 칠 것 같더니 일을 냈구나 라고 말하더군요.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니 제가 군대에 갔을 때도 이 둘은 매일같이 붙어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서 이상하게 보긴 했지만 딱히 스킨십을 하고 이랬던 건 아니었고 제가 있을 때도 셋이서 자주 다녔기에 그냥 친구 사이로 같이 다니는구나 했답니다. 도대체 어떻게 사람이 이런 거짓말을 아무렇지 않게 할 수가 있을까요? 아내는 그 친구놈의 재력이 부러워서 정신이 나갔던 건지 아니면 대학 시절부터 그놈에게 마음이 있었던 건지 알 수가 없고 이제는 알고 싶지도 않네요. 아무튼 이것들을 용서할 생각은 절대로 없고 연락이 되는 대로 곧바로 모든 사실을 알려주고는 이혼을 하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더 큰 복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정말 손이 덜덜 떨리고 너무 열이 받아서 속 시원하게 복수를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너무 흥분해서 쓴 글이라 엉망진창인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